와, 미쳤다. 이게 십 초 동안 겁나 빨리 때리는 거네 이게. 오케이, 보스 나왔어요. 체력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괜찮. 스택으로 잡으면 돼. 어, 스택 개꿀. 어, 체력 뭉탱이로 깎여. 좋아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박히면 된다. 컷! 자, 신규 캐릭터 삼 렙까지 찍었거든요. 삼 렙까지 찍었는데, 자, 스테이지도 새로 나왔는데 아스테로이드 베이스? 요거 nightmare 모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좋아. 자, 한 번에 깨자, 한 번에. 일단 밖으로 나가게 되면은 이게 산소가 조금씩 줄어요. 지금 마우스로 보시면은 여기 부분이 줄어드는데 이게 다 달면 죽습니다. 그러면 저걸 어디서 채우냐? 이렇게 건물 안에 들어가면은 이게 회복이 돼요. 어, 회복이 안 되는데? 아, 회복되네. 아, 깜짝 놀래라. nightmare라서 회복 안 되는 줄 알았어. 일단은 건물 안에서 싸워주는 게 좋고요. 뭐야, 저 날아다니는 거 뭐야? 저 친구 왜 날아다니지? 어, 개에바임. 애들 체력 개 많아요. 어, 이거 예상이 없었는데? 애들 너무 안 죽는데 이거? 좀 밖에서 싸워야겠다. 애들 너무 안 죽는다. 어, 어, 잡히면 체력 쭉 깎여요. 개바임. 이거 한 번에 세 발 날리는 거? 이거 삼 렙 능력치가 뭐야 도대체? 뭐 쉬지 않고 때린다 그랬는데? 너무 잘 쉬는데? 에, 곱등이 에바임. 일단 도움이 나왔고, 그리고 요번에 도우미도 나왔어요. 그 다음에 러버, 튕기는 샷, 튕기기, 튕기기 가져야 돼. 자, 도우미 뽑아주고, 산소 회복. 저 안 잡히게 조심해야 돼.
오, 엘리트 나왔다. 오케이. 아! 아, 이거 궁극기 모드일 때, 하이퍼 모드일 때 이게 특성이 발동되네. 오, 게이드. 개센데? 쉣. 풀렸다. 아, 개해봐. 이거 한 번에 세발 쏘기. 아, 이거 쉽지 않은데, 진짜? 그 다음에 크롬 왁스 가지고요. 아, 이렇게 죽어버린다고 갑자기? 여기서 arc generator. 경직 같은 거 가져야겠다. 안 그러면 답 없을 것 같아. 애들 너무 빠름. 일단은 세 개 나뉘는 거. 범위 좀 줄어들긴 하는데 어쩔 수 없음. 오케이, 치명타 개꿀. 이 새끼 꼈다. Good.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오케이. 여기서 요정 갈까? 요정 갈게요. 그 다음에 카타나, 카타나 먹어야 돼. 그 다음에 유도? 폭발 빼고 다 갔는데 폭발 찍지 말고 유도를 갈까? 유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자, 한 번에 두 발 쏘는 거 안 갔나? 뭐지? 왜 이렇게 느리지? 자, 이제 네 번째 무기. 챔피언 캐논. 오케이. Good.
그 다음에 일단 세 발 쏘는 거. 아, 카타나 갔어야 되는데. 아, 까비. 까먹었어. 괜춘. 일단 독 피해주고. 괜찮, 괜찮, 괜찮. 집중해, 집중. 야, 한 번에 깨야 돼. 와. 여기가 지금은 몬스터 별로 안 나오는데 갑자기 몬스터 확 나옵니다. 엄청 많이 나와. 그 다음에 얘를 노란색 찍을까? 노란색 찍자. 그다음에 luck 찍어주고. 노란색 이제 발사체가 겁나 많기 때문에 스택도 잘 쌓을 거야. 그리고 노란 색깔 진화가 또 특수한 게 뭐냐면은 그 발사하는 거리 사이에 아이템이 있으면은 그 아이템이 먹어집니다. 어, 꼈어, 꼈어, 꼈어! 그만해! 안돼! 코인 버프 필요는 없는데 먹어주고. 와, 개깜놀했어. 밖으로 나가. 내 집에서 쫓겨났음. 그 다음에 luck도 올려주고. 상자 먹으면 되나? 개꿀! 진화! 자, 노란색 진화, 황금 진화, 메이오진.
没有钱，你什么都做不到。
개꿀. Tiger Bow. 오! Nice. 그 다음에 버스트 해머 가지고요. 그럼 스턴. 어, 내거 공격이 관통이 안 된다. 저 벽을 못 뚫는데? 왜 그러지? 버그인가? 아주 나이스. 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바바바밤 빠밤. 오케이, 다 찢어버려. 여기서 불지르기 좋아요. 요정 불지르기 나쁘지 않아. 그 다음에 얘는 초록 색깔 갈 거고요. 나머지는 좀 씨씨기 쪽으로 가줄 거야, 다. 약간 씨씨기로 도배하고.
오케이. 또 자동으로 또 저런 경험치 같은 거 먹어줘가지고 개꿀이에요. 노란색 진해가. 오! 아주 좋아. 뭐야? 저 방구 나오는 거 내가 쓰는 건가? 일단 reroll. 부메랑 개꿀. 요번에 저런 펫 같은 게 추가돼가지고 여러가지 또 능력치를 또 올리실 수가 있어요. 자, 상자 나이스. 두 개 늘어나는 거 나쁘지 않아. 오! 그 다음에 shield cooldown nice. 이 아크 초록색 진화는 굳이 그거를 해줄 필요가 없어요. 범위를 넓혀줄 필요는 없고, 왜냐면은 화면 전체를 때리기 때문에 굳이 범위를 가주실 필요는 없어요. 만약에 초록색 진화를 가신다면. 아, 이거 경험치 잘 먹는데? 개꿀인데? 아주 나이스. 아주 좋아. 카타나를 안 가는 게 조금 아쉽긴 하다. 여기서 네 개 분할해가지고 빠바바밤 빠밤 빠밤 빠바밤 빠밤 빠밤. 아주 좋아. 발사! 개꿀. 여기서 요거 가지고 빰빠밤 빠밤 빠밤. 어, 좋아 좋아 좋아. 자, 하이퍼 모드 존나 빨리 쏨. 십 초 동안 쉬지도 않고 때리는 거 개꿀. 여기서 얘를 초록색 진화. 탱 불러 이제. 어차피 스택으로 보스 잡으면 돼.
그 다음에 이거 초록 색깔 찍어주고.
으아 정신 사나워.
<laughs> 여기 토끼 뽑아주고요. 자, 한 번에 깨자. 한 번에. 한 번에 갑시다. 한 번에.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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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보스 컷. 그 다음에 얘를 폭발 찍어줄 필요 없잖아. 쿨감 찍어주고. 어, 개깜놀랬어. 새끼들 뭐야 갑자기. 그 다음에 reroll. 그 다음에 아크 사이즈 필요 없고, 범위 필요 없고, 그러니까 발사체 늘려. 오케이. 오, 일렉트릭 왁스 나왔고요. 개꿀. 두 개 늘어나는 거 오백 원. 지금 화살이 경험치를 다 먹어주기 때문에 자석이 필요 없어. 아주 그냥. 지금 존버에 최적화, 최적화돼 있음. 여기서 아이스 왁스 가지고요. 오케이. 씨씨기 둘러 그냥. 오케이. 그 다음에 뭐지? Reroll. Reroll 한 번 더. 웹. 오케이. 찍어. 아니 화살이 어디 때리는 거야? 저 왼쪽에 때려야지. <laughs> 뭐 때리러 가는 거야 도대체? 여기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인터벌 공격 주기 게이드. 자, 아래 저거 조지러 가볼까? 어, predator 개해봐. 어? 어, 체력 줄줄 샌다. 아, 개해바임. 왜 안 죽어? 어, 애들 개빡세. 자, 체력 회복.
쉴드 쿨감. 오케이, 잡았고. 어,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그나마 생명체라 가지고 얘네가 저 크리티컬 데미지 받아갖고 좋다. 멀티샷 좋아요. 아, 개봐. 이거 먹어야 돼.
别担心，我会保护你。
비단신. 오케이. 자, 스파클링 워터. 요 개꿀이죠. 아주 나이스. 좋아요. 아, 나이스. 좋아. 지금 스턴까지 달려있어가지고 개좋음. 개꿀, 개꿀, 개꿀. 이 안에 있으면 위험해. 다굴빵 맞음. 여기서 얘를 어, 데미지는 필요 없고 발사체 늘려. 어, 쉣. 스파클링 묻힘. 어, 개 안 죽어. 오, 뭐야, 뭐야, 뭐야. 무효! 어, 샴페인 때문에 내가 죽을 뻔. 이게 뭐요? 자, 오케이. 아, 진짜. 나 게임 개잘하는 듯. 자, 한 번에 깨버리기. 이 정도면 깬 거 같은데? 깨지 않았을까? <laughs> 아, 쉣. 이 정도면 깼다. 못 깰 수가 없다. 아주 좋아. 어, 지금 갇혔어, 지금. 여기서 스피드가 좀 딸리니까 파란색 쪽으로 가자. 오, 쉣. 살짝 위험했다. 이롤. 이롤 한 번 더. 한 번 더. 뭐야, 대시가 안 나와.
어, 저거 먹어야 돼. 자, 상자. 자, 아크 진화.
别担心，我会保护你。
비단쉰. 오케이. 파워 그리드 좋아요. 맵 전체 때리기. Good. 아주 좋아. 어, 대시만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대시 좋아요. Good. 어, 개꿀 개꿀 개꿀. 예, 보스까지 버티면 돼. 요정 진화도 시켜줘야 되는데 상자 하나 먹어야 돼. 예, 스파클링 갖다가 스턴을 걸고 이제 활 갖다가 스택 쌓아서 잡고, 이거 잡고 난 다음에 다음이 보스예요. 무리하지 마. 어, 체력 존나 깎여. 저 바닥에 독이 깔리는데 저거 조심하셔야 돼요. 저 존나 아파. 보스 어딨어? 어디 숨어 있는 거야? 오케이. 자, 찢어버림. 아, 역시 삼 레벨은 다른가? 또 할래? 삼 레벨은 다르구만. 오! 와, 미쳤다. 이게 십 초 동안 겁나 빨리 때리는 거네, 이게. 아, 미쳤다, 진짜.
어, 신캐 개사기. 거의 오버밸런스 수준. 신캐 너무 좋은데? 아, 묻힌. 자석이 필요가 없어. 보스만 좁혀면 되나? 보스 왜 안 나와? 와, 저 나오자마자 바로 잡았나봐. 바로 잡아버리네. 미친. 아, 바로 잡아버림. 여기서 젠되는데 <laughs> 내가 바로 잡고 있어 지금. 괜히 상자 먹으러 갔다 뒤지는 거 아니야 이거? 상자 먹고 바로 백대시. 좆될 수도 있으니까. 아, 역시 바로 나왔어. 큰일 날 뻔했다. 아, 묻힌. 뭔가 몹들이 지금 반투명한, 반투명한 상태로 있는데, 어, 어, 잘 안 보인다 얘네. 어, 얘들아 에바야 살살해. 아, 빨리 보스 나오라고 빨리. 빨리 보스. 오케이, 보스 나왔어요. 체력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괜찮. 스택으로 잡으면 돼. 어, 스택 개꿀. 어, 체력 뭉탱이로 깎여. 좋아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박히면 된다. 컷! 이지! 아, 마지막 보스 개쉬운데? 자, 좋아요. 요렇게 요번에 새로 나온 캐릭터랑 그 다음에 새로 나온 스테이지 나이트메어 마지막 거 깨봤습니다. 얘들도 사 렙 다 찍었다. 아니네, 사 렙 못 찍었네. 까비. 오케이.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